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세워주는 것은 언어입니다. 말입니다. 말이에요. 자식들에게 맛난 값비싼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여서 그들을 세워주는 게 아니고 언어가 그들을 세워주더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에 지금 중국에 가 있는 정옥동 선생님이 국사를 가르치셨습니다. 전주 신흥고등학교 국사 선생님이었는데 거창고등학교 국사 선생님으로 부임을 하셨습니다. 그분이 국사를 가르칠 때면은 우리는 두 주먹을 움켜쥐고 부들부들 떨면서 마치 부흥에 참석한 사람들처럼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우리는 그 국사 시간을 참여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서러움, 그 다음 이리 짓밟히고 저리 짓밟히고 그러면서도 은근과 끈기를 가지고 살아남고 또 우리 선진들 가운데 얼마나 우리나라를 사랑했는가, 그들의 애국정신을 들을 때문에 우리의 가슴은 뛰었습니다. 그때 그분이 삼일 운동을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일관에서 삼십삼 인이 모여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했습니다. 그때 젊은이들이 한일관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무릎을 꿇고 말합니다. 이 자리는 이완용이가 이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의 피가 묻은 땅입니다. 여기서 이 거룩하고 신성한 독립선언문을 읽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저희들에게 주시면 저희들이 가서 저 종로 내길의 파고다공원에 가서 이것을 읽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젊은이들이 그것을 받아들고 파고다공원으로 달려옵니다. 그때에 아주 또록또록한 목소리로, 그리고 한 젊은이가 그것을 펼쳐들고 울면서 감동적으로 읽어내려갈 때에 파고다공원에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것을 알았던 사람들이 외경이 가까이 오지만 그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그 자리에서 그것을 계속해서 낭독하고 있었다. 그 낭독의 소리는 파고다공원을 쩌렁쩌렁하게 만들었고, 그것은 정말 잠자는 민족의 혼을 깨우는 낭독이었다. 만약에 유영모와 같은 젊은이가 있었다고 한다면 아마 틀림없이 영모가 그것을 읽었을 거다. 정옥동 선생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아, 그래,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내가 읽었을 거다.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지. 그 한마디가 평생의 나를 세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마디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존경하는 선생님, 그러면 정옥동. 왜? 나를 세워주었기 때문에 그죠. 나를 인정해 주었다는 거죠. 나를 인정해 주었다는 거죠. 인정해 주었다는 겁니다. 사람을 세워주고 사람을 인정한다는 거, 이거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다. 좋은 옷을 입는 것보다 훨씬 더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내 빚을 갚아주는 것보다 내게 용기를 주는 말 한마디, 이게 얼마나 멋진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는 내가 평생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다른 사람을 낙심시키는 말은 하지 않겠다.
부정적인 말은 하지 않겠다. 상처 주는 말은 하지 않겠다. 그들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리라. 주님 앞에 각오하고 결단하십시오. 아마 건강한 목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이 디자인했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주님 당신이 그런 교회의 모습을 제게 보여주신다고 하면 저는 그 교회를 세워나가다가 피를 토하고 죽는다 할지라도 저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제게 비전을 보여주시면 그 비전을 위해서 나는 죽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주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건강과 삶의 모든 자원과 나의 모든 지식과 나의 모든 열정과 나의 모든 환경을 통하여 주님께서 보여주신 교회의 건강한 비전을 보여주신다고 하면 저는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것입니다. 모든 것을 그것을 위해서 헌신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이것을 이루다가 내가 만약에 시간이 모자라서 죽는다고 하면 그 죽음은 장렬한 순교가 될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건강해야 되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공부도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내가 시간도 내야 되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헛다는 것을 죽여야 되는 것이고, 이것 때문에 내가 가슴에 피가 끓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이 건강한 교회 비전, 두 날개의 교회를 아름답게 이루어 가십시다. 이것은 우리 교회에 주신 명령이요, 또 우리 교회의 이런 모습을 통하여 한국 교회가 살아나게 될 것이고, 한국 교회가 살아날 때 이민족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세계교회가 다시 한국의 불을 받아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